안녕하세요. 탑트레이더스 라일리입니다. 6월 11일 금요일 오늘의 돈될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중정인데 미국 등 소방제재 반격 근거법안 통과. 그래서 티플랙스랑 동국알앤에스가 어제 조정을 받았는데 이런 뉴스 타고 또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갭이 이렇게 많이 뜨면 음봉 박아버리는 그런 녀석들이고 움직임이 이제 따라가기가 좀 쉽지 않으니까 이 점은 꼭 참고해서 변동성을 생각하시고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올라갈 때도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올라가는 면이지만 계속 이렇게 내려오는 움직임이 있으니까 조심하시면 좋겠죠. 다음 공수처 윤석열 직권남용 혐의 고발사건 수사 착수 이야기가 나오면서 어제 굉장히 오후장에서 되게 늦게 나왔잖아요. 한 오후 2시쯤 나왔나요? 그러면서 카스 동신건설 갑자기 오르고 특히 pn풍년, 이루온, 한일단조, 오픈베이스, PPI까지 최재형, 김동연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야권에서 있던 윤석열이 이제 나가면 다른 야권 주자가 자리를 차지하러 오지 않을까 라는 느낌에서 이재명보다는 오히려 이쪽에서 조금 더 강한 움직임이 보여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우선 대표적으로 카스인데 지금 그어드린 라인 있죠? 예전에 강한 상승을 보여준 라인 딱 위로 올라와서 끝을 냈습니다. 종가쯤에 이게 이렇게 분봉 보시면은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쫙 하고 이렇게 내려와서 이거. 근데 이걸 다 소화하고 올라갈 수 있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동신건설 역시 급하게 오르고 쫙 뺐죠. 이거 빼는 게 10%는 그냥 확 뺀 거기 때문에 이런 거 이제 물리신 분들도 많을 텐데 일단은 지금 추세는 돌리려고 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이거 왜 이재명 관련주로 뭐가 있더라? CS 아닌데? 잠깐 생각이 안 나네요. 아, 이스타코 역시 마찬가지로 상한가까지 터치를 하더니 확 빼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정치줄이 확실히 13%를 확 빼버리죠. 고가 대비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상부야에 찍었다가 하부야에 찍었다가 굉장히 또 이재명주들이 조금 그런 게 강했고 오히려 이쪽은 그냥 쭉 올리면서 그냥 끝이 났어요. pn풍년, 이루온 역시 마찬가지로 뒤에 그냥 쭉 올리면서 끝이 나서 이쪽이 좀 더 단단하게 올라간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매물대가 이쪽에는 앞전에 있던 이 매물대가 있었고 이쪽은 매물대가 어느 정도 정리가 돼서 차트가 쫙 만들어졌을 때 조정 잘 받았을 때 나온 뉴스라서 좀 그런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 같이 추세가 굉장히 좋은 상태라서 오늘 어떻게 움직일지 관심 종목에 넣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준석 현상에 여당에서 이제 71년생 박용진도 지지율이 5% 정도 돌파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용진 관련주로는 아이티센, 한창제지가 있는데 어제 굉장히 거래량 뿜으면서 지금 추세를 완전히 돌리는 차트가 나왔습니다. 이 자리에서 돌파를 하고 더 가면 이 위로 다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생기겠죠. 그 다음에 아이티센 역시 마찬가지로 위에 있던 윗꼬리 라인들을 어느 정도 정리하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움직일지. 마지막 1 독도 표기 규탄 결의안 이어서 내달 독도 방문을 추진해버리겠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애국주, 반일주 관련주들이 최근 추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이제 신성통상이 그게 좋은데 이번에 이제 400억 원인가요? 이 보통 주가가 높을 때 증여를 잘 하지 않죠. 왜냐면 주가가 높으면 평가가액이 높아지니까. 근데 이 정도 가격대에서 어제인가 증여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대표가 나는 더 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신성통상은 탑텐몰도 굉장히 수익이 잘 나오고 있는 구조로 알고 매출이 잘 나오는 구조죠. 그 다음에 이제 모나미가 있습니다. 모나미 같은 경우는 윗꼬리를 진짜 많이 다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뉴스에 샀다? 그러면은 물릴 수 있는 게 이제 모나미입니다. 느낌이 조금 다르죠. 그래서 이거는 윗꼬리를 좀 달아도 이만큼 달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모나미 특히 이거 보세요. 이거 이만큼 올리고 17% 올린 다음에 다 빼서 2%에서 그냥 끝내버리는, 그럼 고가에 사면 마이너스 15%거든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차트에서 이 종목의 끼라고 할까요? 이 종목에 하는 짓이 있거든요. 그런 거를 꼭 참고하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라일이었습니다.